이 코트에서 열 코트로 코트 변경해서 진행하겠습니다. 육십 대부 오산시청 천안청룡 열 코트입니다.
아니 그리고 나중에 저거 한번
문자를 좀 남겨놓고 전화 줄게요.
촬영 중이라 문자를 좀 남겨놓고 전화 줄게요.
눈도 안 보이지. 맞아요, 맞아요. 아, 그 남양주하는가.
제이천이십이 년 평택 슈퍼운임배 전국 족구대회 전국 일반부 사 조 일입니다. 서울 강서 이 위 안산 A. 자, 오 조 일입니다. 서천 우양 이 위 용인 신갈. 육 조 일입니다. 아산 충무 A 이 위 S. 십 조입니다. 강남 화성 이 위 성남시 청소년. 십일 조입니다. 일 위 이천 에스더블유씨 이 위 논산 공고. 십이 조입니다. 일 위 서울 노원 이 위 평택 팽성 이 위 화성 수요. 십칠 조 일입니다. 다산 다우진. 추첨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
팔강전은 대박이지. 예전에 은심아, 소나무니 우리나라 사대 운동 중 하나예요. 빨강 시원시원하게 때리네. 쟤도 만만치 않게 어. 우리나라 최초로, 우리나라 최고 신기록 이고석짜리 백사십오. 어. 아, 아니, 왜 이렇게 저쪽에 저게 공이. 와, 공이 넘어가더라고요, 가끔씩. 아, 넘어가는 거야. A씨까지 넘어가는 거야. 오, 씨. 아, 그렇구나.
네.